코로나19의 영향으로 경제 상황이 갈수록 나빠지고 있습니다. 7월 국내 산업 생산이 소폭 증가한 반면 소비는 큰 폭으로 감소했는데 8월 중순 시작된 코로나19 재확산 영향까지 더해진다면 경기 위축은 더 심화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종민 기자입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7월 산업활동 동향을 보면 지난달 산업 생산은 6월보다 0.1% 증가했습니다. 지난 6월 6개월 만에 반등 이후 2개월 연속 증가세를 이어간 겁니다. 제조업과 서비스업 증가폭은 각각 1.8%와 0.3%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소비 동향을 보여주는 소매 판매액은 전월 대비 6%나 감소했습니다. 자동차 개별 소비세 인하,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 등 정책 효과가 떨어진 탓입니다. 여기에 유례없이 긴 장마의 영향으로 냉방가전 등에 대한 소비까지도 감소한 영향이 컸습니다.
에어컨이 사실은 5월 중순부터 6월 중순까지 반짝하고 그다음부터 날씨가 계속 안 좋아서 지금 에어컨이 많이 안 팔렸죠, 전년 대비해서.
소매업태별로는 전문 소매점과 면세점, 백화점, 슈퍼마켓과 잡화점, 대형마트는 줄어든 반면 무점포 소매점과 승용차 연료 소매점, 편의점은 늘었습니다. 현재 경기를 나타내는 동행지수 순환변동치는 6월보다 0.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향후 경기를 예측하는 지표인 선행지수 순환변동치도 전월보다 0.4포인트 올랐습니다. 다만 이번에 발표된 지표엔 코로나19 재확산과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산업활동 동향이 전체적으로 크게 좌우가 되고 있는데요. 8월 중순에 코로나19가 재확산되는데 이러한 경제 외적 충격이 이번 지수에는 반영되지 못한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현재 상황을 포함하는 8월 지표에선 생산과 소비는 물론 경기 예측 지표도 크게 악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티비에스 김종민입니다.